등비수열의 합이에요. 아, 저 등비수열이에요. 등비수열. 등비수열은 뭐냐면, 자, 등차수열은 뒤로 갈수록 일정한 숫자를 더한 거죠. 근데 등비수열은 뒤로 갈수록 일정한 숫자를 곱하는 거야. 그게 등비수열이야. 근데 왜 등비냐? 비율이 같다. 비율이란 건 뭐죠? 모분의 모. 분수로 만들어준 거죠. 그게 비율이잖아요. 그지 않습니까? 예, 비교하는 값, 기준값, 비교하는 값 해가지고. 그래서 분수로 만들어준 게 일정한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일, 삼, 구, 이십칠, 팔십일, 점점점. 자, 뒤로 갈수록 얼마 곱했어요? 삼을 곱했죠. 그죠? 그러한 삼이라는 숫자를 우리는 뭐라고 해요? 공비라고 얘기할 거예요. 일정하게 더하는 숫자는 공차였었잖아요. 공통된 차이, 공차. 얘는 공통된 비율, 그래서 공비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이고 초항이 일이다 라고 할 거예요. 알겠죠? 이런 걸 등비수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등비냐? 비율이 같다고요. 자, 일하고 삼의 비율이 뭐예요? 삼분의 일이죠? 또는 일분의 삼이라고 만들었다고 쳐봐. 앞에 항, 뒤에 항으로 한다면 일분의 삼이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요놈 갖다가 앞에 항, 뒤에 항 삼분의 구죠. 어때요? 같잖아요. 얘도 구분의 이십칠. 어때요? 같죠? 전부 다 삼으로 같죠? 공차로서 같죠? 그래서 앞에 항분의 뒤에 항을 써주면, 아, 공차래. 멍청아. 공비로서 같은 값이 나오는, 즉 비율이 같은 수열을 우린 등비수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등비수열을 표현하는 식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에이엔 플러스 일이 에이엔에 r을 곱한 거야. 그러니까 R, A, n번째 항에다가 r을 곱하면 뒤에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r은요, 당연히 뭐가 될까요? 공비가 되겠죠. 공비는 예, 문자로 r을 씁니다. 공차는요, d를 썼었죠. 예. 네, 공비는요, r을 써요. 됐죠? 그리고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을 쓴 게 r이다 라고 하는 것도 역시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인 거죠. 이게 등비수열을 표현하는 식이에요. 알겠죠? 근데 이걸 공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아 이거 보면서 알려만 주는 거야. 에이엔은 등비수열이구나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런 내용이고요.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항 구해야 되겠죠. 일반항 그지 않을까요? 자, 일반항 구하면 간단합니다. 에이엔은요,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n이 어디에 올라가 있어요? 지수 형태에 올라가 있죠? 지수 위치에 n이 올라가는 n에 대한 지수식이 등비수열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너무나 간단한 거야. 첫 번째 항은 A겠죠. 두 번째 항은 에이알일 거 아니야. 공비가 R이니까. 그럼 세 번째 항은 뭐예요? 에이알 제곱이 되겠죠. 쭉쭉쭉 가서. 열 번째 항은 뭐라고 쓸 수 있냐? 에이알의 구승 쓸 거 아니야. 근데 왜 구승을 생각을 하겠어? 번째보다 일 작은 게 R의 지수일 거 아니냐? 그럼 쭉쭉쭉 더 가면 n번째는 뭐라고 쓸 것 같아요? 에이알의 n번째 n값보다 일 작은 지수를 갖고 있으니까 A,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게 등비수열의 일반항이에요. 별거 아니죠? 쉽게 외울 수 있겠죠? 알겠죠? 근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것들도 있었어, 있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삼의 n 플러스 일 승이다라고 돼 있어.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등비수열 모양이 아닌데 모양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모양을 어떻게 만드느냐? 어떤 수에 n 일 승 쓰시고 남는 숫자들은 전부 다 앞쪽에 끄집어내버려. 그럼 얘가 초항이고요. 얘가 공비예요. 알겠어요? 자, 얘를 그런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 n 플러스 일 승 돼 있잖아. 그 n 마이너스 일 승으로 만들어주려면 삼이 두 개 떨어지면 되는 거잖아. 자, n 플러스 일 개 있어요. 개수가 근데 두 개가 더 많은 거잖아. 내가 필요한 건 n 마이너스 일 개만 필요한 거야. 그럼 두 개 더 많은 거잖아. 그 두 개를 바깥으로 끄집어내면 된다고. 결국 이거는 삼의 제곱 곱하기 삼의 n 일 승으로 쓸 수 있죠. 그럼 얘는 뭡니까? 구 곱하기 삼의 n 일 승. 즉 뭐예요? 초항이 구고 공비가 삼인 등비수열인 거야. 알겠니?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 음, 누구라고 해볼까요? 음, 일마 n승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쳐봐. 등비수열 아닌 것 같죠? 근데 맞아요. 왜냐면 잘 봐. 이거 마이너스로 묶어봐요. 마이너스 n마 일 승이죠. 근데 이 마이너스 승을 처리를 해줄 수 있잖아. 삼분의 일로. 그지 않아? 그럼 초항 얼마야? 일이야. 그지? 공비는 얼마야? 삼분의 일이야. 이해돼요? 그래서 어떤 숫자에 n 일 승을 무조건 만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심지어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에이엔이 이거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쳐봐. 이의 삼 엔승이라고 돼 있어요. 어? 이거 삼 엔인데? n 일로 어떻게 만들죠? 상관없잖아요. 삼승이 먼저 끄집어내서 팔의 n승으로 써버리면 되잖아. 팔의 n승은 팔이 n개 있는 거니까 하나 더 남죠. 그 남는 걸 앞쪽으로 끄집어내버리라고. 그럼 어떻게 돼요? 팔 곱하기 팔의 n 일 승 되는 거잖아. 그럼 초항이 팔이고 공비가 팔인 등비수열 나오겠죠. 괜찮아요? 됐죠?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주면 초항, 공비 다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괜찮죠? 네. 자, 등비 중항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영이 아닌 세수 에이비씨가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라고 해요. 에이비씨가 등비 수열을 이루면 요놈과 요놈의 비율과 요놈과 요놈의 비율이 똑같겠죠. A와 B의 비율, 즉 A분의 B라는 비율과 비씨, B분의 C라는 비율이 똑같겠죠. 맞아요? 정리하면 B제곱은 에이씨가 나와요. 맞습니까? 요게 등비 중항을 나타내는 식이에요. 어떤 A, B, C가 순서대로 등비 수열을 이룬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요놈을 제곱한 게 얘랑 얘를 곱한 거랑 같으면 돼요. 자, 등차 중항 비교 한번 해볼까? A, B, C가 등차 중항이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요놈의 두 배가 A 플 C였던 거죠. 얘는 곱하기로 갈 뿐이에요. 요놈의 제곱이, 얘는 B 더하기 B잖아. 얘는 B 곱하기 B인 거야. 그러니까 A하고 C를 곱해야 되겠지. 얘는 B 더하기 B 했으니까 A하고 C를 더해야 되겠고. 이해돼요? B제곱이 에이씨가 되는 게 등비중항입니다. 자, 얼마? 요놈의 제곱이 십육이겠죠? 얼마예요? 너무 쉬워서요? 사죠? 땡! 뿔마사. <laughs> 요걸 못 찾아야 돼요. 알겠죠? 뿔마사예요. 마사도 되잖아요. 공비가 마사면은 마사 나오고 마사에서 또 마사 곱하면 뿔 십육 나오잖아요. 예, 뿔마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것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됐죠? 예, 이런 거 좀 주의해 주시고요. 아, 예, 봐봐요. 이하고 x하고 십팔이래. 등비수열이래. x제곱이 삼십육이구나. 그러면 x는 육이다 라고 쓰고 끝내면 안 되는 거야. 뿔마 육이에요. 알겠죠? 마이너스 되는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예. 자, n번째 항이 이렇게 돼 있을 때 등비수열의 첫째 항과 공비를 구하세요. 자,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라 그랬어. 삼 곱하기 이에 일마 이엔승이죠. 일단 이의 일 승이 좀 걸리적거리니까 이의 일 승 끄집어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엔승이잖아. 계산해버리면 육 되는 거죠. 이의 마이너스 이엔승이죠. 그럼 사의 마이너스 n승으로 갈 수 있죠. 맞아요? 예, 그럼 사의 마이너스 n승은 사분의 일의 n승으로 갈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사분의 일의 n승이면 사분의 일이 하나 더 있잖아. 그 앞쪽으로 끄집어내버려. 그럼 어떻게 돼? 사분의 육이 되고요. 사분의 일의 엔 일 승 되는 거야. 그럼 초항 얼마? 사분의 육. 이분의 삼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공비는 얼마? 사분의 일. 됐니? 자, 요게 싫으면 편법이 있어요. 간단해요. n에 일 집어넣어서 에이 원을 구해버려. n에 일 들어가면 되잖아. 그럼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죠. 그럼 얼마? 이분의 삼 나오잖아. 에이 투는 어떻게 나와요? n에 이 집어넣어버려요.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삼 곱하기 이의 마삼승이죠? 얼마? 팔분의 삼 나올 거야. 맞니? 그럼 자, 얼마 곱했어? 사분의 일 곱했잖아. 그럼 공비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긴 해요. 알겠죠? 뭔지 알겠죠? 그래서 지수에 n이 있는데, 지수에 n이 있는데 n에 대한 일 차식으로 있는 것들은 무조건 등비수열이야. 지수에 n의 일 차식이 있으면 무조건 등차, 등비수열이야. 알겠죠? 근데 n에 대한 이 차식이 있어요. 공비에. 아, 저기. 지수에 n에 대한 이 차식이 있어요. 걔는요.
등비수열 아니에요. 알겠죠? 간단하게 이거 한번 볼까? 이의 n제곱승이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에이 원은 얼마야? 이의 일 승. 에이 투는 얼마야? 이의 사 승. 에이 쓰리는 얼마야? 이의 구 승 되죠. 팔 곱했는데 요거는 삼십이 곱했잖아. 등비수열 아니야. 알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까요? 공비가 마 이고요. 육 항이 마이너스 백육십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 구하세요. 첫째 항 A라고 잡으면 육 항이 마이너스 백육십이야. 육 항은 에이알의 오 승일 거 아니야. 그죠? 얘가 마이너스 백육십이라는 거야. 그지? 공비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이라고요. 마 이의 오 승. 마 백육십. 마 이의 오 승이 얼마야? 마 삼십이죠. 마 삼십이 양변 나누면 A는 오 나오죠. 첫째 항 오 끝. 됐니? 별거 아니죠. 할만하죠. 자, 그 다음 필수 십구 번 문제 가겠습니다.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가 육십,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포가 이백사십이에요. 에이 원은 그대로 A로 쓰시고요. 에이 투는요, 에이알로 쓸게요. 요건 육십입니다. 그 다음 에이 삼하고 에이 사는요, 에이알 제곱 더하기 에이알 삼승일 거야. 요게 이백사십이야. 그럼 어떻게 할까? 자, 밑에 있는 분모를요, 아, 밑에 있는 놈을요, 알제곱으로 묶어봐요. 알제곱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에이알 남죠? A 플러스 에이알이 얼만데요? 육십이라면서요. 육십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그지? 육십 들어가면 육십 알제곱 이백사십. 그럼 알제곱은 사. 그럼 R은 얼마? 뿔마 이예요. 됐죠? 그럼 R이 플러스 이일 때와 마이너스 이일 때를 둘 다 계산하셔야 돼요. 어떻게 계산하느냐? 여기 아래다가 이 집어넣어봐. 삼알이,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고 R 여기다 이 집어넣어요. 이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삼알이 육십인 거죠? 아, 삼에이, 삼에이 멍청아. 그럼 A는 이십 나오죠? 그럼 이십과 이가 한 세트 답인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아래다 마 이 집어넣어봐요. 그럼 마이너스 A는 육십인 거죠? 그럼 A는 마이너스 육십인 걸로. 그럼 얘가 얘가 또 한 세트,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와요. 괜찮아요? 됐어요? 둘 다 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필수제 이십 번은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아까 했던 거 좀 비슷해요. 두 번째 항은 에이알로 쓰시면 되고 네 번째 항은 에이알 삼승으로 쓰면 돼. 그러면 잘 보시면 이용할 수 있을 거야. 왜냐면 에이알 삼승이라는 건 알제곱 따로 보시면 에이알 곱하기 알제곱이잖아. 그럼 에이알은 마 십이로 쓸 수 있는 거잖아. 이런 것들 이용해서 보시면 된다고요.
이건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 필수예제 이십일 번도 생략을 할게요. 이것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 사, 팔이라고 돼 있잖아. 등비수열이라고 돼 있고요. 그럼 첫째 항이 이고요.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이야. 그럼 일반항 세울 수 있고 걔가 얼마보다 크다라는 거 풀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풀기 위해서는 이의 거듭제곱수가 얼마인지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수할 때 충분히 연습했을 거야. 이의 일 승부터 이의 십 승까지는 외우라고요. 이의 팔 승이 오백십이예요. 그거 이용하시면 아마 할 수 있을 겁니다. 넘어갈게요. 자, 필수예제 이십이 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십, 에이 이십, 아, 에이 십, 그리고 그 다음에 이십이라고 돼 있는데 등비수열을 이룬대요. 그때 일하고 십을 곱한 거를 구하시오. 답은 얼마일까요? 사십 끝. 왜 그럴까요? 자, 공비가 얼마인지 몰라요. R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에이 원은 뭐예요? 이 알 맞아요? 에이 십은요? 에이 십에다가 R을 곱한 게 이십이니까 R분의 이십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에이 십에다가 R을 곱한 게 이십이잖아. 에이 십 곱하기 R이 이십이라고요. 그럼 에이 십은 R분의 이십이잖아. 그럼 두 개 곱해봐. 뭐야? 사십으로 끝나죠. 결국 얘랑 얘를 곱한 거가 얘랑 얘를 곱한 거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가 다음 거로 가면 하나는 바로 전 거로 가면 똑같아. 등비수열이니까. 등차수열은요? 더한 게 똑같겠죠. 그지 않아요? 하나는 하나 더, D를 하나 더 더한 거고 하나는 D를 하나 뺀 걸로 가면 더한 게 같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쉽죠? 그 다음에 등비중항에 대한 거는 그냥 단순한 이 차 방정식 푸는 거니까 넘어갈래요. 시간이 없으니까요. 어, 그 다음에 자, 필수예제 이십오 번은 풀어야겠네요. 애들이 좀 어려워해요. 시험 문제에 무조건 나오는 문제인데. 자, 세근이 등비수열을 이룬다. 그러면 우리가 세근을 무엇으로 잡으면 됩니까? 가운데 수를 A로 잡고요. 그 다음에 에이알로 잡고요. R, 나뉘어진 R분의 A로 잡아도 되지만, 되지만, 요놈으로 잡을까? 그래. 아, 요놈으로 합시다. 요놈으로 할게요. 아이, 어떡하지? 요놈으로 하는 게 낫겠다. 요놈으로 할게요. 됐죠? 자, 근데 이 세근의 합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육입니다. 그리고 두 개, 두 개, 두 개 곱한 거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십사예요. 맞아요? 그죠? 예, 그럼 이거 더한 거 한번 써볼게요. A로 묶으면 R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R, 이게 얼마다? 요놈의 부호 바꾸는 거니까 육 나오고요. 괜찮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두 개 가볼게요. 두 개, 두 개, 두 개 무슨 말이야? 얘네도 곱하고 얘네도 곱하고 얘네도 곱하는 거야. 그죠? 그럼 얘네들 곱하면 A제곱 R분의 일이야. 얘네들 곱하면 A제곱 R이고 얘네들이 곱하면 A제곱이야. 즉 A제곱으로 묶인 상태에서 R분의 일과 일과 R이 그대로 나와요. 얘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이십사라고요. 맞아요? 그럼 변변이 나눠봐. 나눠봐. 그럼 어떻게 돼? 뿅뿅 약분되고 A분의 일이죠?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죠? 그럼 A는 얼마? 마사. 됐니? 됐죠? 어, 그럼 여기다 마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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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넣으면 돼요. 세근은 결국 뭐였다? R분의 마사와 마사와 마사 R 이렇게 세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K 구하고 싶대요. K는 어떻게 해요? 세근의 곱에다가 부호 바꿔주면 되는 거죠? 뿅뿅뿅 곱하고 부호 바꾼 게 K예요. K는 뭐다? 뿅뿅뿅 곱해. 그럼 얼마? R, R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육십사가 될 거야. 여기다 부호 바꾸라 그랬죠? 그럼 육십사가 나오겠죠. 되니? 괜찮아요, 이거? 이해돼요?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빨리 말씀을 드렸는데 좀 다시 한번 곱씹어 보시고요. 혹시 이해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질문 또는 영상 보시고 다시 공부해 보시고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필세지 이십육 번 문제 가볼게요. 자, 그림 잘 봐야 돼요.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에서 각 변의 중점을 이어 만든 정삼각형을 오려내고 남은 도형을 에스 원이라고 하자. 가운데가 뽕 빠진 거죠? 그러면은 얘네 세 개만 남아있는 거죠? 그럼 전 넓이의 몇 분의 몇 배 됐냐? 사분의 삼 배 됐겠죠. 왜냐면 여기 있는 정삼각형들은 전부 다 똑같은 크기의 정삼각형들일 테니까. 네 개 중에서 세 개만 남아있으니까 요놈 넓이의 사분의 삼 배가 된 거야. 맞니? 자, 그 다음 에스 원에서 에스 투로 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몇 분의 몇 됐을까요? 똑같이 사분의 삼 배 돼요. 왜 그러냐면 요놈 자체만으로 사분의 삼 배잖아요. 요놈도 사분의 삼 배고 요놈도 사분의 삼 배인데 그럼 전체적으로도 사분의 삼 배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효과냐면 이거예요. 내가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이야. 근데 내가 살을 뺄 건데 사분의 일씩 뺄 거예요. 그럼 육십 킬로그램 돼야 되겠죠. 맞아요? 내 팔도 사분의 삼 빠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내 팔이 몸무게, 내 무게가 팔 킬로그램였는데 그럼 얘 몇 킬로 돼야 돼? 육 킬로그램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놈 자체만으로도 사분의 삼 배 되는 거라. 얘도 사분의 삼 배고 머리도 사분의 삼.
비율적으로 본다면, 그죠? 머리가 사분의 삼 배 되는 거 생각해보니까 좀 이상해가지고. 아무튼 비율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요 각각 각각 전부 다 사분의 삼 배씩 됐다면 전체적으로도 사분의 삼 배 된 거라고 볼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뒤로 갈수록 사분의 삼 배 되는 거 아니니? 그죠? 자, 그럼 에스 십의 넓이는 사분의 삼 배가 열 번 진행된 거네. 그러면 초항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사분의 삼에 십 승을 곱하면 되겠네요. 열 번 진행된 거니까. 초항이 아니라, 초항은 얘가 초항이겠지만 바로 전거에서 출발하는 거니까 얘로부터 열 번 가야 되는 거니까 사분의 삼을 열 번 곱한 거예요. 그럼 요놈 넓이만 구하면 되잖아요. 요놈 넓이만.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요? 한 변의 길이 이짜리 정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 기억나요? 요거 쓰시면 돼요. A에 이제 이 들어가면 루트 삼이겠네요. 답은 요거예요. 그래서 괜찮아요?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게 등비수열의 활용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숙제로 이백사십구 쪽까지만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오늘 다 풀고 가셔. 얼마 안 되니까.